성 프란치스코 하비에르 사제 기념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부산교구 교정사목 강병규 야고보 신부의 강론을 들으시겠습니다. 오늘 복음은 루카복음 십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성령 안에서 즐거워하며 말씀하셨다. 아버지, 하늘과 땅의 주님, 지혜롭다는 자들과 슬기롭다는 자들에게는 이것을 감추시고 철부지들에게는 드러내 보이시니 아버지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렇습니다, 아버지. 아버지의 선하신 뜻이 이렇게 이루어졌습니다. 나의 아버지께서는 모든 것을 나에게 넘겨주셨다. 그래서 아버지 외에는 아들이 누구인지 아무도 알지 못한다. 또 아들 외에는, 그리고 그가 아버지를 드러내 보여주려는 사람 외에는 아버지께서 누구이신지 아무도 알지 못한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돌아서서 제자들에게 따로 이르셨다. 너희가 보는 것을 보는 눈은 행복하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많은 예언자와 임금이 너희가 보는 것을 보려고 하였지만 보지 못하였고, 너희가 듣는 것을 들으려고 하였지만 듣지 못하였다. 부산 가톨릭 평화방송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복음에서는 파견받고 돌아온 제자들을 바라보며 하느님께 감사의 기도를 올리시는 예수님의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그런데 왜 하필 하느님 나라의 신비를 철부지들에게 드러내 보이신 것일까요? 이들은 기댐과 보호가 절실한 이들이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하느님은 스스로가 완벽하다고 생각하며 의인 착각증에 빠진 이들이 아니라 잘 부서지고 연약해서 기꺼이 따를 만한 사람들을 부르십니다. 자신이 만들어낸 글자나 법, 제도, 공간 속에서만 하느님을 독점하려는 자들이 아니라 스스로의 부족함을 깨닫고 더욱더 하느님의 선하심에 의지하려는 이들에게 당신 나라의 신비를 드러내 보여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도 필요할 때만 주머니에서 꺼내 쓰는 그런 하느님이 아니라 우리의 삶 속에 함께 살아 숨쉬고 우리를 사랑의 길로 이끌어 주시는 참 하느님을 찾아 나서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하느님을 제대로 볼 수 있는 눈이 있어야 합니다. 말씀을 함께 듣고 기도하면서 하느님 보시기에 좋은 것을 많이 보고 많이 듣고 많이 말해야 합니다. 폭력을 폭력으로 복수하는 자극적인 것들에 환호하지 말고 편법과 술수로 정의를 실현하려 하지도 말아야 합니다. 조금 답답할 정도로 천천히 가더라도 선함의 길, 하느님 보시기에 좋은 길을 걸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선한 마음으로 세상을 둘러보면 하느님 나라가 이미 세상에 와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이른 새벽, 졸리운 눈을 비비며 가족들의 아침을 준비하는 어머니들의 손길에서도 볼 수 있습니다. 늦은 밤까지 자식들을 위해 분주히 일하시는 아버지들의 얼굴에서도 볼 수 있습니다. 어려운 가운데 자신보다 더 힘든 이들을 위해 나눔을 실천하는 선한 이들에게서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이미 구원받은 사람들입니다. 자신만의 구원을 위해서 아등바등 애를 쓸 것이 아니라 구원받은 사람답게 하느님 보시기에 좋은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늘 나보다 못한 사람에 대한 관심과 사랑은 스스로 부서져서 도무지 살 길이 보이지 않을 것 같을 때 생겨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내 등 따시고 배부를 때는 잘 몰랐던 것이 나도 배가 고파 보니까 깨닫게 되는 것이 참으로 신비로운 사람의 모습이 아닌가 합니다. 지금이 바로 그 은총의 때이고 잔치의 시간입니다. 불편한 대로 있는 대로 우리를 그대로 사랑하시는 하느님 보시기에 좋은 사람들이 됩시다.
지금까지 부산교구 교정사목 강병규 야고보 신부의 강론을 들으셨습니다. 내일도 강병규 야고보 신부의 강론이 이어집니다. 오늘의 강론은 매일 오전 열한 시에 미사가 봉헌되는 오륜대 순교자 성지와 함께합니다.